육 장 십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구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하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좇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하신 것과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서 얻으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광야 생활을 통한 경고라는 제목 같이 말씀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들어가서 얻을 땅, 오늘 본문 십 절, 십일 절 말씀 그대로 보면 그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그들이 얻는 모든 것들은 그들의 힘으로 만들거나, 아, 그들이 의해서 뭐 과목을 심었다거나 성읍을 만들었다거나 우물물을 팠다거나 또 밭을 만들어 놓는 뭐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차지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먼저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가 무슨 무엇 잘해서 이런 걸 보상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것으로 하나님 그 땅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의 광야 생활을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거든 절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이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읽은 십구 절까지 말씀 가운데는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이 절 보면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종되었던 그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의 식으로 말한다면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사실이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는 지옥 형벌의 자리에서 이제 영원한 천국의 그 영광된 자리로 우리가 이제 나아가게 되었다. 여기에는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지요. 우리가 행한 것이 없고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이야기하듯 우리의 구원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거저 의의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비록 우리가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다 할지라도, 또 성경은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요, 하나님의 우리를 선택하신 그 예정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요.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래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늘 기억해야 될 내용이 뭐냐? 너희를 종되었던 집, 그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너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보통 구원, 처음에 구원받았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눈물을 흘리며 그리고 주 앞에 나가 신앙생활하는데요. 자, 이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어떠냐? 과거에 그 구원받았던 그 감격과 기쁨, 그 은혜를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우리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보면 압니다. 여러분, 그들이 자, 홍해 앞에 놔두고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했습니까? 우리 하여금 여기서 다 죽게 생겼다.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따라왔으니 이제 우리 다 죽게 되었다. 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였느냐라고 했던 그들. 모세는 그들을 향하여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은 밤새도록 동풍을 일으키시고 저 뒤에는 불기둥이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으시고 그리고 바다 밑을 통과해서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건널 때 여러분 그 거리가 상당합니다. 사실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바다의 그 길이 얼마나 넓을까? 그 십계라는 영화를 보면 그걸 너무 묘사를 잘 못했어요. 그 저도 어렸을 때 십계 잘 보고 요즘도 보면 지난 부활절 때인가도 보니까 티비를 이렇게 보니까는 십계라는 영화를 또 방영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좀 다시 좀 만들어서 하지 않을까. 왜냐면 너무 성경적이지 못한 부분이 그 영화에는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바다 밑을 통과하는데요. 거의 일렬로 가듯 그렇게 갑니다. 뭐 가족들이면 이게 몇 명은 이렇게 같이 가지만 뭐 가족 단위로 생각하면 가족 단위끼리 그냥 쭉 앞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가면요, 이거 이백만 명이 그 바다 밑을 통과한, 더군다나 그 바다 밑에 되면 바위도 있고 뭐 바, 여러분 바다 밑이 평평한 데가 뭐 별로 되겠어요? 우리나라 같은 서해, 서해 바다 같은 경우는 쫙 모래사장이 쫙 그냥 아주 완만하게 펼쳐진 곳이 많지만 동해 가보십시오. 동해에 가면요, 그 굴곡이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 홍해라는 바다가 그래요. 홍해가 그렇게 굴곡이 심합니다. 저 깊은 데는요, 수심 천 미터가 넘는 데가 있는 데가 홍해입니다. 근데 그 바다 밑을 뭐 바위 몇 개 통과한다 그 정도가 아닌 그 바다 밑을 어떻게 통과해 가겠어요? 더군다나 이백만 명이요. 그것도 한 서너 명이 줄지어 간다? 여러분, 한 달 돼도 못 빠져나갑니다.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정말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 저는 이 떨기나무의 책의 내용이 훨씬 더 성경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동풍을 불어 밤새도록 동풍을 부셨대요. 그 뭐냐면 동쪽이 어디냐? 사우디아라비아 그 사막이 있는 그 광야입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 모래를 갖다 다 불어 넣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개간이라는 게 있죠. 우선 바다를 막습니다. 계속 돌과 흙을 갖다 계속 바다에다가 계속 뚝처럼 쌓아가지고 그래서 바다를 막아놓고, 그리고 거기다가 계속 흙을 부어서 이 땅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어휴, 그거 어마어마한 사업입니다. 몇 년을 걸려서 그 뚝 하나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밤새도록 모래를 갖다가 바다에다가 쓸어 넣으시는데요, 바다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바다의 좌우의 물이 바람에 의해서 다 벽이 되고, 그리고 바닷길이 모래사장이 있어야 여러분 사실 그 인원이요, 거길 건너갈 수 있습니다. 밑에가 울고 울퉁불퉁 바위가 있으면 그 십계명을 보면요, 그 마차를 끌고 가요. 그런 길을 마차 끌고 간다? 여러분, 이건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오히려 그것이 더 성경적이고 더 우리가 합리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 왜 못하시겠어요? 밤새도록 바라, 바람을 불어서, 여러분 요즘 모래 폭풍이 한번 불면요 정말 난리가 납니다. 우리야 그런 것이 없지. 우리는 그냥 황사 정도 되지만요. 아, 지난번에 그 언젠가요, 제가 이렇게 했는데 그 엘에이에서 정말 큰 모래 폭풍이 한번 불어왔대요. 모래 폭풍. 근데 그 모래 폭풍으로 인하여 이 온 사방, 뭐 차 위에 집 위에 몬, 온 땅덩어리에 모래가 이만큼씩 쌓여 있는 거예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일을 못 하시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이백만 명 넘는 백성들이 그 바다를 통과하게 하시는데요. 이게 뭐 한 달 걸려 가게끔 하시겠습니까? 그럴 순 없지요. 여러분, 그, 그 현장에 있었던 백성들이요, 홍해 바다를 통과하면서요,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 그 능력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장에 나타나 있어요. 너무나 놀라운 그 하나님의 능력을 십오 장에서는 모세와 백성들 그리고 미리암이 찬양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건만 봐도 여러분 그들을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여 내셨는지, 더 놀라운 것은 앞에서는 그 긴 행렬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빠져나가고요, 뒤에 따라왔던 이집트 군대는요 바다에 수장되는 거예요. 앞에는 계속 진행합니다. 뒤에는 물이 합쳐져서 그들은 다 수장되고, 더 놀랍죠. 근데 십계라는 영화를 보면요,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이 저 땅 위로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합쳐진 걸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근데 전혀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계속해서 앞에서는요 바다 밑을 통과해 행진해 노래하며 나가고, 뒤에는요 물이 합쳐진 거예요. 더 놀랍죠.
여러분, 우리가 진도 가면 바다가 갈라진대요. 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다시 합쳐지겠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 진도 길이 열렸다가 반만 닫히고 반은 그냥 계속 열려있는 상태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한다. 사실 거기는 뭐 워낙 낮은 게 땅이 좀 높은 지역이니까 좀 그럴 수 있다 하지라, 하지만 여러분, 이 홍해라는 바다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그 현장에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을 절대 잊을 수가 없겠지요. 근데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시작하며 곧바로 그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왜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하여 다 배고파 죽게 만들었느냐? 음식이 떨어지자 금방 불평하고 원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어떻게 꺼내셨는지, 어떤 모습으로 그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조그맣게 부닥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속하신 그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이거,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까? 나는 왜 이것이 부족하죠? 왜 내 남편, 왜 내 아내는, 왜 내 자식은 늘 그러며 조그만 일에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돼요. 우리를 애굽 땅, 이집트 땅에서 구속해내신, 오늘 죄의 자리에서, 사탄의 종의 자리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 백성 삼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입니다. 우리를 구속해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영원히 잊지 않아야 된다. 늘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절, 십삼 절 이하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좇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저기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이 그 땅의 백성들이 섬기는 그 우, 우상들, 그 헛된 신들을 절대 좇지 말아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했지요. 아, 동시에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헛된 우상을 또 쫓아갈 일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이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결국 자기 욕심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 욕심을 채워줄 대상이라면 누구든지 좋다. 내가 원하는 것, 결국 우리의 눈은 자꾸 세상으로 기울어져 가지요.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한, 위한다면 뭐 누구라도 나는 붙잡겠다. 심지어는 하나님조차도 그렇게 우상처럼 우리는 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이익을 위하여 내가 원하는 것들을 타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꼴이 되는 겁니다. 늘 제가 강조하듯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신상을, 금으로 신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을 비겨서 만드는 거야. 야, 이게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어. 하나님 마치 내가 이렇게 고안해내고 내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하나님은 이랬으면 좋겠어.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계시하시면서 성경을 통해서지요. 그래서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이런 하나님을 너희가 올바로 깨닫고 섬겨야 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저런 모습으로 각색하고 만들어서 하나님을 이렇게 내가 섬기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건 결코 결국 우상숭배와 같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내용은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마사라는 곳이 등장을 합니다. 마사라는 말 자체가 시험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들이 물이 없어서 결국 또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게 되지요. 거기서 하나님이 물론 반석을 통하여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십니다. 근데 이 마사라고 그곳을 지명을 붙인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우리 가운데 계신다면 왜 우리가 물이 없어서 고통을 받는가? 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가? 라고 하는 그 시험에 그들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그런 시험에 사실 많이 걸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셨다면, 정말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면 내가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하며 물론 처음에 음식이 다 떨어지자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어요. 신명기 우리가 이제 팔 장에 보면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이 정말 우리 편이시라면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에 또 걸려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이라는 게 이렇게 참 어렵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그들이요, 주를 시험하다가 죽어갑니다. 주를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어가요. 어떤 사람은 간음하다 죽고요. 어떤 사람은 우상 숭배하다 죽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서, 자, 주를 시험하다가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음 것에 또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않고 살아남았던 자들이 다음에서 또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게 참 어떨 때는요 어렵고 힘든 이 고난의 연속일 것입니다. 한 고개 넘으면 야 이제 됐겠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다른 고개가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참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이 광야 생활을 통과하여 마침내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 생활 속에 다 죽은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잘 알듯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에 들어갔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야 비율적으로 보면 그 이백만 중에 두 명밖에 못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이 광야 생활, 고난과 또 여러 가지 많은 유혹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걸 통과해서 여호수아 갈렙처럼 우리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과연 이 광야 생활을 통하여 어떤 경고를 받는지, 이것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간 그 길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서 나를 비추는 거예요. 나를 비춰서 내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가, 나의 지금 현주소는 무엇이고 지금 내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는 늘 성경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비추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이 나의 모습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 속에서 내 자신에게 경고를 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또 옮겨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면 십칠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하신 것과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사 네 대적을 몰수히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신 아름다운 땅을 들어가서 얻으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규례, 법도를 지켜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그 언약과 함께 우리에게 행하라 명하신 이 말씀들을 우리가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 이 복된 가나안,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하나님이 세초부터 세말까지 그 눈이 함께하시는 땅이기에 복된 땅입니다. 그 땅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그 땅에 그 영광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 이집트 땅에서 그 종되었던 집에서 우리가 속량받고 이제 자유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 땅에 갈 수 있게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과 긍휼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이 광야 생활을 통하여 특히 이스라엘의 이 실패된 모습을 마치 거울처럼 우리의 모습으로 비춰보게 하시며 이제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우리가 우상 숭배라는 이 세상의 헛된 욕심에 붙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과연 내 편이시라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왜 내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가? 이 주를 시험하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깨우쳐서 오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제 믿음과 신앙의 결단을 통하여 말씀을 순종함을 통하여 이 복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